자, 예전에는, 예전에는 자꾸 마무리해달라는데 한 일 분 만에 끝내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하죠? 자, 뭐냐면은 예전에는 전자개표기 도입하기 전에는 투표함을 무조건 네 개만 깠습니다. 네 개만. 무조건 네 개만. 그러니까 서울같이 인구 많은 데는 개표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렇겠죠? 시골에서는 개표가 빨리 끝나죠. 그런데 전자개표기를 도입하면서 전자개표기를 도입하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투표함을 반드시 네 개만 까라는 조항을 없애버렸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럼 빨리 개표가 되겠죠? 네? 동시에 열 개, 스무 개 막 깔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개표가 빨리 이루어진 거지 절대 전자개표기 도입해서 개표가 빨라진 게 아니다. 지금 전자개표기 없애고 지금 같은 시스템으로 수개표해도 개표가 빨리 이루어진다. 이해갑니까? 전자개표가 아무 소용이 없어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간단한 산수 문제 합니다. 산수 문제입니다. 우리가 개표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또 개표 감시하는 개표 참관인입니다. 개표 감시하는 개표 참관인이 예전에 몇 명이었나 하면은 예전에 투표함을 무조건 네 개만 깠으니까 교대 인원까지 포함해서 팔 명이었습니다. 팔 명? 간단하죠? 네 개만 까는데 팔 명 개표, 개표 참관인 네 명, 사 플러스 사 교대하면서 그러면은 투표함을 무제한으로 열 명, 스무, 스무 개 막 까면 어찌 됩니까?